아, 선주문 주신 모든 독자 여러분, 허리 숙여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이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당시 가습기 살균제의 위험성에 대해 제 주변 사람들에게만 해악을 알렸었습니다. 결국 시간이 흘러 대재앙이 되었고 피해자분들에겐 돌이킬 수 없는 한이 되었습니다. 후유증으로 거대한 산소통을 휠체어에 매달고 다니는 피해자분들을 보면 억장이 무너집니다. 그 사건 이후 느낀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려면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여야 한다는 것을요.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Turn Off Your 티비 유튜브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재가 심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원치 않는 특정 단어를 언급하면 가차없이 노란 딱지나 심지어 개설한 사이트가 사라졌습니다. 현재까지 사라진 영상이 백 회가 넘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모임을 만들어 개인 방송에서 담을 수 없었던 내용을 말해왔던 것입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일 영등포에 위치한 여성회관에서, 어, 팬데믹이 어떤 식으로 다가올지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백신의 위험성과 과거 이것이 어떻게 이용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세 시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어, 그러나 제 예상과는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광풍은 사람들을 집어삼켰고 결국 대한민국 국민의 구십팔 퍼센트가 한 번 이상 그것을 맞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거기다 더해 독극물이라 생각되는 구충제를 소비하게끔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들 엘리트들의 작전의 반기를 들고자 이렇게 구충제의 배신이라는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책을 출간할 염두도 못 내었겠지요. 현재 출판 시장도 어, 여느 것과 마찬가지로 광고에 돈을 쏟아 붓는 만큼 책이 팔리는 실정입니다. 그야말로 자본에 모두 잠식했고 진실의 척도가 되었습니다. 좋은 책이 빛을 못 보고 사라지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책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충제의 배신은 목숨을 내놓고 쓴 글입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야 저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됩니다. 아, 선주문 주신 분들에게 더 없는 감사를 보내며 동시에 혹여 책을 홍보할 수 있는 환경이 되신다면 꼭 주변 분들에게 이것을 알리시어 우리 민족이 인디언의 전철을 밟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작은 행동과 말 한마디가 우리나라를 다시 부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선 무엇보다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것이 첫 번째이겠죠. 제가 원하는 것은 우리 선조가 물려준 유산을 우리 후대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민족의 정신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잃었던 역사와 땅, 그리고 생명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초심의 자세, 소통하는 마음으로 임하며 글을 쓰겠습니다. 이번 책이 안정권에 들면 그동안 자주 언급했던 책, 한국은 점령당했다 알파와 오메가 편을 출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질의 책을 지속해서 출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선주문 주신 분들의 덕분으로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고개 숙여 감사를 전하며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책을 읽고 독후감을 써주시는 분들에겐 소정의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김국일 올림. 구충제의 배신, 저자 김국일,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의 백신의 배신을 저격하다.